안녕하세요. 스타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화제의 드라마 마스크걸에서 주인공 김모미는 인터넷 방송 비제이로 활동하다 의도치 않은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데요. 주인공 역할을 맡았던 나나가 실제 사이버 렉카에 경고를 하며 법적인 대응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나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선처 없이 강경 대응할 것이다. 악플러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극적인 이슈거리로 나를 선택했다면 아주 잘못된 선택이라는 걸 직접 보여주겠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어 구제역 누군데 나를 아십니까? 잘못 건드렸다라고 불편한 심경도 전했습니다. 앞서 유튜버 구제역은 최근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사이버 렉카라 불리며 천만 유튜버 쯔양에 관한 의혹을 유포할 것처럼 위협해 수천만 원을 갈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이버 렉카란 남의 불행이나 사고, 잘못 등을 인터넷상에서 공론화하는 자들을 뜻하는데요. 교통사고 시 현장으로 출동하는 견인차를 의미하는 레카에서 유래했는데 조회수를 올리고 광고 수익을 챙기는 자들을 일컫는 표현으로 변질됐습니다. 구제역은 최근 한 유튜브 채널 관계자와 나눈 통화에서 배우 나나의 사생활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주장해 논란이 일었는데요. 나나는 이러한 구제역에 대해 잘못 건드렸다고 강하게 말하며 사이버 렉카 구제역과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이어 최근에는 나나가 전신 분신을 지운 모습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첫 번째 개인 작업이라는 멘트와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는데 화보 촬영장에서 검은색 원피스 등 다양한 의상을 입고 마치 영화 속 같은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나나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영화 자백 제작보고회 참석 당시 온몸에 문신한 것이 드러나 화제가 됐는데요. 지난해 팔월에 공개한 유튜브 채널 조연아의 목요일 밤에서 심적으로 어려웠던 시기의 해소법으로 문신을 택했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어 어머니의 부탁으로 전신 문신을 지우고 있다. 엄마는 깨끗한 몸을 다시 보고 싶다고 하셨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엄마 같으면 어땠을까? 나나는 차기작으로 류승완 감독이 연출하는 영화 휴민트를 선택해 팬들과 만날 예정이라 합니다. 앞으로도 나나 씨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의 함예진이었습니다.
혹시 몸에 문신 좀 있으세요?
알면 다쳐요.